알리바이도 총 데미지가 쓰레기네 지금 보니까. 아, 시계도 연사력은 좋네 발키리보다. 아, 근데 총 데미지가 0 26이면은 46, 24, 108. Headshot에도 다운밖에 안 되네. One shot이 안 되네.
응?
아니지. 아, 맞네. 다운이구나. Headshot에도.
Headshot 하면 무조건 그 사망 아니에요? 아닌가?
무기 데미지 곱하기 4.
그런 거. 오.
120 데미지가 돼야 one shot이니.
Barricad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야, 미라! 미라! 너! 미라, 이 저 병신 새끼. 총을 왜 막냐? 아유, 저이씨 또라이 같은 거.
어디 드론이 올라갔는데.
Down to 10 seconds. 5 seconds left.
Barricade up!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저 엘라인데 같이 있을게요. 글라즈 있어요?
글라즈.
Nice. 엘라 창고 창고.
Deploying the bait. Putting on a show. Playing my trump card.
드론? 제 쪽에 드론. 드론 하나 컷.
Deploying the bait.
하나 부상. 아, 애쉬. 애쉬 70 정도 돼요, 피. 노마드 부상인 것 같고.
Impact out.
안티님 그쪽 밑에 2명 정도 있어요.
응. One down.
애쉬 컷. 아, 마지막 하나 그 노마들 거예요.
IQ main lobby one shot.
야, 우리 편 한 명 살은 거 누구야?
IQ 있네.
저요, 저.
캐슬.
여기 IQ.
야, 노매드.
노마드.
나 빠진다. 캐슬 우리 편이야. 오케이.
네.
야, 여기 한 명 바에 한 명 글라즈인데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글라즈.
네.
야, 보지마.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연막 갔어요.
기다려봐.
노매드 함정 설치.
야, 정면 보지 마라.
어딘지 위치 모르겠다.
내가 보고 있다.
네. 딴 데 보고 있어, 이쪽 지금.
응.
여기 아까 IQ 있어가지고.
Sunrise. Drone.
글라즈한테 따이지 마. 온다, 아, 드론. 정면 보여줘서 따이지 마라. 나 오는 것만 잡을 거다. 야, 그 노매드 뒤치기 방지.
노마드.
둘. 노매드 다운.
Nice.
예.
글라즈하고 IQ 나왔어요.
응.
아까 이쪽에서 미라가 IQ한테 뒤졌거든요? 그 다음에
One friendly remaining.
아씨. 아, 글라즈 2층에 보고 있네. 아.
글라즈 2층.
야이씨, 좀 찍어주지. 씨, 대놓고 보이는구만 카메라에. 남의 화면 보지 말고 브리핑해야지. 씨. 2층이다.
카메라가 근데 그쪽에 안 보여가지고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카메라.
깼잖아 방금 걔가. 문 깼다. 왼쪽으로 오른쪽에 문으로 들어온다. 잠깐만, 우리 카메라. 아, 야, 뒤에는 안 봐도 돼. 보면 바로 ping 찍어줄게.
뒤에 어차피
뒤에 보지마. 카메라 있다. 뭐하냐 렉이야.
캐슬.
어디 보냐. 그래, 거기 보라고.
여기.
어차피 뒤에 들어오면 점령 뜨니까.
아니, 카메라 보고 있다. 내가 ping 찍어줄게. 뒤라고 하면 그냥 그 뒤쪽 입구 봐라. 아, 노매드 죽은 거 그쪽에 입구 보면 된다.
확인.
뒤라고 하면.
Down to 15 seconds.
야, 드론 노매드 쪽으로 온다. 야, 온다.
10 seconds left.
뒤에 droning 하나.
아직 안 난다. 드론. 야, 온다 온다 온다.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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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계단 내려와요, 계단 내려와요.
Nice. 다시
Nice.
1 OpFor remaining.
정면 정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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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잡아야 된다. 아이.
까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Shotgun 총알 없었나?
네.
저 그림에 shotgun 한 방이었는데.
소음기 뺄까? 소음기 뺄까, 그냥.
야, shotgun에 소음기를 왜 다냐?
아, 그 권총.
권총이라. 당연히 빼야지. 씨. 권총 들 일이 없는데 평소에. 그 소리 못 숨긴다고. 권총을 레이저랑 포고 달아야지. 권총은 들키려고 쓰는 거지 숨기려고 쓰는 게 아니야. 아, 저 권총 쓸 일 있으면 뒤졌다고 봐야 돼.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Good work.
1층 술집 봐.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선라이즈? 아니네.
밤에는 위에 trap도 뚫을 수 있거든. 2층? 그 2층에 그 점령지 쪽에서 큰 방 2개.
Insertion in 10 seconds.
알아서 2층 먹어라. 나도 2층 갈란다.
빨핑 룩. 빨핑 룩.
5 seconds before insertion.
확인.
밴딧 있어요. 밴딧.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밴딧 spawn kill. 조심하세요. Spawn kill.
Spawn kill Bandit. Second floor.
Ping 찍고 있어요 지금.
야, spawn kill, spawn kill.
아이고 당하네. 지금 뺐어요 밴딧.
Red ping.
I got spawn killed from blue bar. Or I'm sorry, sunrise.
조심.
아, 아직 있어요. 카이드랑 밴디 같이 있어요, 지금. 왔다.
카이드 2층인데 거의
카이저 다운.
카이드 컷. 밴드 위치 모름.
야, 펄스 2층.
펄스 2층.
야, 들어갔다. 방 안에 있다. 펄스. 펄스 inside room.
노라님, 여기 창문 깨졌어요?
그니까 그 안에 있다니까.
아마 여기 지금 지나갔음. 창문. 안쪽으로 지나갔어요, 지금.
아직 안 나갔다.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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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room. 노매드. Inside room 펄스. 펄스 아웃 inside.
He's in hookah.
밴딧 컷! 1층 밴딧.
펄스 그대로 있다.
창문에서.
벌써 아직도 있어요?
펄스 inside. 야야, 감 니가 뒤지지. 그 씨.
여기 왼쪽이에요?
드론 굴려. 위치 모름.
부상.
오케이. 펄스? 펄스 아닌데? 야, 펄스 뭐야, 펄스 어디 간겨?
Mute. 벌써 빠졌나봐요.
쇼, 나 못 봤는데.
벌써 빠진 것 같아, 지금.
아, 됐다, 알았다. 나 드론 쓴다. 펄스 위치 모름.
2층 droning 하는, 드론 걸리는 중.
야, 그 바이 없다.
저 드론.
참치. 야, 요, 야야, 와봐 와봐 와봐. 달려와봐 달려와봐. 야, 내 드론 봐라. 요 있다 요 있다. Red ping red ping. 바로 쪼라 바로 쪼라. Wall shot wall shot.
뭘.
Nice.
Op 4 last stop standing.
벽 뚫을게요, 여기.
응. 풀뱅 간다. 아, 잘못 갔다. 미안.
앞.
야, 드론 있는 사람 드론 굴려봐. 위치 모른다.
Secure the biohazard.
밖에 있네.
여기 아닌데?
어디 갔대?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에이씨, 또 이기네.
여기 뚫을까요?
Secure the room.
여기 뚫을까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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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노란ping, 노란ping, 노란ping.
아니, 냅둬.
막을까요?
미라 없으면 막아야지. 미라 있을 때 안 막는 거고. 막아.
트위치 드론 컷.
오케이. 에이씨.
저 2층 갈게요.
나도 2층 간다.
Down to 10 seconds.
Always room for more.
5 seconds. Op 4 hasn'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They will attempt to locate it during the assault.
레긴이 거기 막지 마세요. 저 뚫을 거. 줄게.
여기 뭔데? 여기 뭐지? 그냥 둔 건가?
여기 사운드? 벅 있어요?
아이, 사운드 씨.
오케이.
야, 바에 보는 사람 있냐? 야, 바 우리 2층에 있는 거 들켰. 왜 죽었어? 전마.
벅한테 죽었어요. 그 외부의 벅.
야야야, 좆됐다 씨. 벅 벅 벅. 다운 다운 다운.
벅컷?
오케이 오케이.
벅컷? 도깨비 있어요?
도깨비 전화 한번 사용했으니까. 한 번 남았네.
야, 그 바에 한 명 있다. 그 드론 썼었다 바에서.
어?
바 조심.
나간 중.
2층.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도깨비.
도깨비 last.
도깨비 아까 여기, 프로스트가 여기 있다가 죽었거든요?
잠깐만요.
도깨비 여기, 밖에.
응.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야, 씨, 저 쌍놈 이거 내 애쉬를 가져가? 씨, 연장 총열 실험해야 되는데. 애쉬에 연장 총열 달아놓고 있구만. 아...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2층 사운드인가?
2층?
2층, 2층.
2층.
야, 2층 방마다 드론 한 개씩 넣어놔라. Spawn kill 올 거야.
그럴까요?
방 하나마다 숨겨놔라 그냥 살려가지고. 점령지만 한번 찾고.
점령지 카칸 있고요. 그 반대쪽. 트랩도 있는 쪽.
10 seconds before insertion. 5 seconds before insertion.
Let's do this.
발키리 있네.
Location of biohazard container unknown.
발키리 창문, 발키리 이거 창문 하나인가 문 하나 지금 부시고 대기하고 있어요.
Clear to engage.
저기 있네. 카메라 던졌겠지 뭐. 조심.
어디지?
존나 멀리 던진 것 같은데. 아니 벽에 붙였나? 야, 뭐야. 누가 문 깼다.
발키리. 캠. 발캠. 제가 깨볼게요.
발키리.
옥상에 있는 거 다 부셔놓을게요.
응.
발캠 하나 컷.
오케이.
하나밖에 없구나.
Biohazard container located.
Repulsion device is set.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Bandit 한 마리 온다. Bandit 다운.
One OpFor remaining.
카칸 컷.
오케이.
OpFor neutralized.
GG.
Mission successful.
Nice.